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 오후 1시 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생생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은 토시코인입니다. 제가 최근 바닥 구간을 잡아드리고 나서 상승을 잠깐 뽑아주고 난 이후로 크게 눌림을 받았죠. 제가 회원님들께 상승이 나갔을 때 50% 덜어내라고 시그널을 드렸는데 나머지 50%가 물려버렸습니다. 최근 코인이 전반적으로 급등 추세가 나왔었죠. 저에게 연락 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유일하게 제가 잡은 타점 중에 물려있는 코인은 토시코인과 타운즈코인 하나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토시코인이 반등의 흐름을 잡고 플러스로 전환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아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이 부분이 저항대이기 때문이에요. 자, 차트를 좀 키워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시코인 18일 11시에 상장해서 전세계 동시 상장했던 밈코인입니다. 상장 직후에 상장 빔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부터 눌림 조정을 받고 있는 그 구간대에서 바닥 구간을 잡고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 밑꼬리를 빼주면서 상승 흐름이 나왔죠. 다음날도 마찬가지로 15% 이상 상승 흐름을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 물량을 50% 덜어냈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도 50% 사인을 받고 덜어내신 분들도 있고 안 들고 홀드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 갑자기 나온 하락을 대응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왔죠. 하지만 저는 빠르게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올 때 여기서 물량을 더해갈 수가 있었어요. 아, 여기는 지지가 된다 라고 판단을 하고 이 부분대에서 다시 한번 지지선을 잡았습니다. 1차 지지선을 만들었을 때 저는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을 타서 현재 구간대에서 플러스로 수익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차 지지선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자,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현재 저는 매도 사인을 다시 한번 드렸어요. 윗꼬리에 저항선에 맞았기 때문에. 그럼 추가적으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될 것이냐? 아닙니다. 이 위에 저항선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눌렸을 때 매수를 해서 이 저항선까지 끌고 올라와 주는 그런 매수 타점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추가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볼게요. 신규 상장했던 코인은 볼린저 밴드라든가 stochastic RSI 그리고 이평선 자체가 없습니다. 현재 만들어져 있는 이평선은 이 5일선 그리고 관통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캔들이 현재 발생을 했습니다. 이 윗꼬리가 길게 안 빠져나가는 윗꼬리가 달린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면 오늘 시장에서 급등 흐름으로 가는 정말 귀한 캔들이 나온 겁니다. 저는 이 캔들이 나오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캔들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윗꼬리가 빠지고 있죠. 윗꼬리가 짧게 빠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캔들이 맞는지 아닌지를 10분봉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강력한 음봉을 때려 맞고 있습니다. 역망치 캔들이 나오고 있죠. 좀 위험한 상황대인데 10분봉으로 봤기 때문에 이런 파동들은 계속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전에서도 나와줬죠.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가는 구간대에서 나오는 역망치 캔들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눌림을 주는 파동이 나오면 또 매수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걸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 현재 구간대에서는 최근 하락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이평선 간의 이격을 벌려줬던 240선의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240선, 이 파란 선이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구간, 이 구간대가 stochastic RSI가 가장 밑바닥에 와 있었던 구간이고 매수 타점이 나온 이후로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페이크를 줍니다. 그냥 쉽게 쑥쑥 올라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파악을 하셔야 돼요. 페이크를 한번 줘서 매도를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이 부분대에서 정확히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빵 치고 올라가 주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주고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봤었던 이 음봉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파동의 구간일 뿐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잔파동 안에서도 매수 타점을 잡으셔서 최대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잡아드린 2차 지지선, 이 매수 타점을 잡으신다면 이 코인 앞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코인입니다. 거래량 보세요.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거래량을 쏴줬죠. 1차 저항선에서 제 문자를 받고 매수를 해주신 분들, 자, 이제 2차 지지선이 단단하게 완성이 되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물량을 더해 가셔야 되는 타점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타점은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잡은 타점과 여러분들의 잡은 타점이 맞는 타점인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트레이더 15년차 코인 1세대 김부장, 여러분들에게 최근 180% 이상 상승했던 코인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 김부장의 매수 타점 정확히 따라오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혼자 매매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사도 불안하고 팔면 후회가 되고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 김부장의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 특정 시간대 매매, 손절매가 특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stop loss bot 걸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반복 매매 가능하고요. stop loss bot 설정 가능합니다. 저 김부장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보조지표 설정도 가능하고요. 밤 11시에도 여러분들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편히 주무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정된 분할 매수 매도를 진행합니다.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셔라. 새벽 2시에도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급락이 나올 때도요. stop loss bot이 손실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받느냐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문자창을 여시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 010-3476-2536 김부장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는데 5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딱 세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심야에도 주말에도 직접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이미 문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분들께 넘어갑니다. 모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결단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